안녕하세요. 연구원김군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과식을 하거나 건강에 좋지 않은 자극적인 음식들을 많이 먹는데요. 스트레스 받을 때 인스턴트 식품이나 자극적인 음식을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면서 우리 몸 건강에도 좋은 음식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첫 번째는 발효 음식입니다. 건강에 해로운 장내 세균총이 두뇌 건강에 악영향을 미쳐서 불안감이나 우울증을 유발하므로 정신적인 건강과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면 장이 건강해야 합니다. 유익한 박테리아는 미주신경을 통해 뇌의 기분 및 행동 제어 신호들을 전송함으로써 뇌의 화학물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유익한 박테리아를 함유한 요구르트나 김치와 같은 발효식품을 꾸준히 섭취하면 장 건강은 물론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블루베리나 블랙베리와 같은 열매에 짙은 색깔을 내는 색소인데요. 이 항산화제는 뇌에서 조합이나 기억 기능 또는 기분에 매우 중요한 화학물질인 도파민의 생성을 돕습니다. 타임지에 실린 내용을 보면 여러 연구 결과 블루베리를 먹은 사람들은 면역 반응과 스트레스를 퇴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연살해 세포의 증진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세 번째는 다크초콜릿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순수한 다크초콜릿을 먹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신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다크초콜릿에는 뇌에서 생성되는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이며 고통과 우울한 느낌을 일시적으로 차단하는 아난다마이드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인데요. 초콜릿의 훌륭한 점 중 하나는 초콜릿이 기분을 좋아지게 하는 합성물을 생산할 뿐만 아니라 아난다마이드의 기분 좋은 상태를 지속시켜주는 다른 화합물질을 포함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는 다크 초콜릿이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우울감을 해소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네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의 전구체 역할을 하는 마그네슘은 감정을 조절하고 웰빙을 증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불안감이나 공황장애, 우울증을 포함해서 마그네슘 결핍이 유발하는 스물두 가지 의학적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관련 질병에 견과류나 해바라기 씨, 참깨 등과 같은 음식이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 꾸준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다섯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에는 칼륨, 비타민 E, 비타민 B, 엽산 등의 스무 가지의 건강을 증진하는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는데요. 아보카도는 혈당치를 조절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포만감과 혈당 조절의 이 조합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조차도 계속 좋은 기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 그 여섯 번째는 녹색 야채입니다. 시금치와 같이 진한 녹색 야채는 엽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세로토닌과 도파민 등과 같이 기분을 조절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장 많은 엽산을 섭취하는 사람이 엽산을 가장 적게 섭취한 사람들에 비해서 우울증의 위험이 현저히 낮다는 결과도 많이 있고요. 어, 이러한 녹색 야채를 많이 먹은 날에는 평소보다 더 차분하고 더 행복하고 더 활기찬 기분을 느낀다는 연구 결과들도 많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마지막 일곱 번째는 바로 햇빛입니다. 햇빛은 음식이 아니지만 매일 일정량의 햇빛을 쬐면 기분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기분을 고조시켜주는 뇌 호르몬 세로토닌은 밝은 빛에 노출되면 상승하고 햇빛에 노출되지 않으면 줄어듭니다. 과학자들이 팔십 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비타민 D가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했는데요. 비타민 D 수치가 가장 낮은 사람들의 경우 햇빛을 건강에 좋을 정도로 받은 사람들에 비해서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열한 배나 더 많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연어나 달걀 노른자, 버섯과 같이 음식에서도 일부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지만 비타민 D 수치를 최적화하고 최고의 해결책으로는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네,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음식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을 꾸준하게 드신다면 스트레스로부터 조금은 자유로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